앞으로 어떤 사람들이 미스코리아에 출전했으면 좋겠는지. 보통 미스코리아 하면 되게 예쁜 얼굴, 예쁜 몸매를 가진 분들을 많이 상상을 하시는데요. 제가 생각하는 미스코리아는 꿈을 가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예뻐서 단순히 미스코리아가 되는 것보다 자기 하고 싶은 일이 있고 미스코리아가 되어서 어떤 것을 할 것인지 계획이 있다면 저는 미스코리아에 나올 자격이 된다고 생각합니다.